안녕하세요, 아주쌤입니다. 오늘은 여러가지 그래프 7차시 그래프를 해석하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104쪽, 105쪽. 자, 그럼 바로 보시죠. 그래프를 해석해 볼까요? 지혜는 2012년과 2017년의 분야별 자원봉사자 수를 조사하여 각각 띠그래프로 나타냈습니다. 그래프를 해석해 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2012년, 2017년 띠그래프가 있죠. 자, 2012년은 생활편의가 가장 많았고, 그 다음 안전방법, 문화행사, 그 다음 환경보호, 그 다음 기타 32%였는데, 지금 보니까는 지금 이쪽으로 좀 늘었죠. 늘고 했는데 안전방범하고 생활편의는 조금씩 조금씩 줄었네요. 그쵸? 그 다음에 기타 교육상담 등 그쪽 부분이 좀 늘었습니다. 8%가 늘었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런 변화의 과정을 우리가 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안전방범 또는 문화행사를 돕는 안전방범, 문화행사 두 개를 더하라는 얘기예요. 또는 이라는 말은 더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안전방범에 해당되거나 문화행사에 해당되는 것. 안전방범 2012년 여기는 20%죠. 그 다음 문화행사는 9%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의 두 개를 합치니까 29%가 되겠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안전방범 또는 문화행사, 이거니까 여기에 해당되거나 여기에 해당되는 것 둘 다 합치란 이야기예요. 자, 다음 2017년에 생활편의를 돕는 자원봉사자 수, 생활편의를 돕는 자원봉사자 수, 2017년 생활편의 24%네요. 자, 24%. 그 다음 환경보호를 돕는 자원봉사자, 환경보호 2017년에 환경보호는 9%예요. 요놈의 몇 배인가, 약 몇 배인가 라고 했어요. 자, 24를 9로 나눠야겠네요. 24를 계산기로 나누라고 했는데 선생님 계산기 없으니까 그냥 써서 할게요. 9, 2, 18에 6이죠. 60 하게 되면 2.97에 63, 9, 96에 54, 6, 2.6, 54 다시 6, 2.666이니까는 약 2.7배가 되겠네요. 약 2.7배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뭐 약 3배 해도 되겠지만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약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약 몇 배인가요? 뭐 이렇게 물어봤는데 뭐 몇째 자리까지 나타내라 그런 말이 없으니까는 약 3배라고 해도 틀린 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약 2.67배 해도 틀린 것은 아닙니다. 자, 그 다음 여기에서 하나 더 짚고 얘기 넘어가자면은 전에 뭐 어림하는 부분에서 선생님이 했던 게 있는데, 어림하는 과정, 어림이라는 것은 이 어림하는 거는 그냥 대충 계산해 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충 계산했을 때 얼마인가 하는데 이 어림에는 정답이 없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정확한 답은 계산을 통해서 나오는 것이지 어림을 통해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어림에서는 서로 다르게 표현될 수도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2012년과 2017년의 전체에 대한 자원봉사자 수의 비율이 같은 분야를 찾아보세요 라고 했어요. 자, 볼까요? 어디 보자. 여기 지워놓고 볼게요. 여기 문화행사 9%, 환경보호가 9%네요. 그쵸? 그러면은 여기에 2012년에 문화행사를 돕는 자원봉사자 수와 2017년에 전체에 대한 환경보호를 돕는 자원봉사자의 수의 비율이 같다. 몇 퍼센트로? 그쵸. 9%로. 9%로 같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띠그래프를 보고 더 알 수 있는 내용을 말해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뭐 알 수 있는 내용은 상당히 많죠. 있는 거 다 읽어보면 됩니다. 2017년에는 2012년보다 기타 교육상담의 비율이 늘었다. 늘었다. 2012년에는 생활편의를 돕는 자원봉사자의 비율이 32%였는데 2017년에는 24%가 되었다. 뭐 이런 거 외에도 아까 초반에 얘기했던 2017년에는 생활편의와 안전방범이 줄었다 하면은 뭐 되겠죠. 그 다음에 문화행사, 환경보호, 기타 자원봉사자 수는 2012년에 비해서 늘었다. 이런 걸 써줘도 되겠고요. 이걸 글 일부러 일일이 다 글로 써야 되니까 그게 조금 귀찮을 뿐이지 뭐 알 수 있는 건 다 쓰면 됩니다. 자, 105쪽 보겠습니다. 중기는 학교 신문에서 선생님께 들으면 기분 좋은 말을 조사하여 나타낸 원그래프를 보았습니다. 그래프를 해석해 봅시다 라고 했어요. 선생님께 들으면 기분 좋은 말별 학생수, 너를 믿는다 50%. 이야, 선생님 생전하지 않는 말인데 큰일이네요. 아우, 선생님 이런 말 연습해야 되겠어요. 너를 믿는다. 여러분을 믿습니다. 여러분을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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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해야겠어요. 잘했어. 아주 잘했어. 칭찬. 잘했어란 말. 이 말도 선생님이 참 잘 안 하는 말인데 선생님 연습해야겠네요. 잘했어. 잘했어요. 여러분 잘했어요. 자, 여러분 믿습니다. 잘했어요. 열심히 하는구나. 고마워. 고마워는 많이 하는데 그 외 기타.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선생님이 앞으로 너를 믿는다, 잘했어, 열심히 하는구나, 이 세 가지를 앞으로 좀 신경 써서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우리 반 친구들이 좀 더 기분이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사한 학생은 모두 여기 써져 있죠. 1000명이죠. 1000명. 선생님께 들으면 기분 좋은 말 중 10% 이상의 비율을 차지하는 말은, 10% 이상의 말을 차지하는 말은 너를 믿는다와 잘 쓰죠. 자, 너를 믿는다. 잘 했어. 자, 선생님께 들으면 기분 좋은 말 중 너를 믿는다 또는 잘했어, 이거 두 개를 더하면 되겠죠. 또는이니까 선택한 학생 수는 전체의 몇 퍼센트인가 했어요. 50. 여기는 50이죠. 50. 그 다음에 잘했어 29.2. 두 개를 합쳤더니 79.2%가 되었습니다. 야, 거의 80%네요. 이 두 말을 선생님 엄청 연습해야겠네요. 너를 믿는다. 잘했어. 자, 기타에 어떤 말이 들어갈 수 있을지 말해보세요. 널 믿는다. 잘했어. 열심히 하는구나. 고마워. 기타에는 어떤 말이 들어갈까? 괜찮아. 뭐 괜찮아도 있을 것 같고요.
괜찮아. 할 수 있어. 뭐 등등이 있겠죠. 뭐 여러분들이 이건 기타에 들어갈 말은 여러분들이 골라보면 될 것 같아요. 학생의 입장이니까 선생님 말하는 입장이 되겠고, 자, 원그래프를 보고 더 알 수 있는 내용을 말해보세요 라고 했어요. 열심히 하는구나와 고마워를 선택한 학생의 비율이 같습니다. 열심히 하는구나와 여기 보면은 열심히 하는구나, 고마워, 여기가 8.3, 8.3으로 같죠. 그 외에도 절반이 너를 믿는다 50%, 신뢰에 관련된 말이 50%다, 그런 것들이 되겠고요. 자, 어찌됐건 여기에서 보고 그대로 표현하면 됩니다. 해석하는 것이란 건. 자, 실생활에서 띠그래프와 원그래프를 찾아봅시다. 신문, 잡지, 인터넷 등에서 띠그래프와 원그래프를 각각 찾아보고 알 수 있는 내용을 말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각각 주변에서 띠그래프와 원그래프가 있으면은 그런 것들을 한번 찾아보고 거기에서 어떤 내용을 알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길 바라겠습니다. 선생님 따로 이건 보여주지 않겠습니다. 알겠죠? 자, 지금 여기까지 본 영상을 본 모든 친구들 정말 잘했습니다. 아마 중간에 영상 끊고 나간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 친구들에 비하면 여러분들은 정말 잘한 거고요. 그리고 그 영상을 여기까지 끝까지 본 친구들은 정말 잘 될 수 있을 거라고, 앞으로 수학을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선생님 믿습니다. 오늘도 수고했고요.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